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이재정입니다. 언론인 여러분들도 어제 밤늦은 시간, 아니 오늘 새벽까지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전히 청문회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지 못한 점, 국민 여러분과 소통하지 못한 점 너무나 유감스럽습니다. 첫 브리핑 내용입니다. 어제 조국 법무부 후보자 장관 후보자에 대한 기자간담회 관련 더불어민주당 입장입니다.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의 법정 시한 마지막 날인 어제 결국 청문회가 무산되었습니다. 야당이 국회의 권능을 무력시키는 가운데 조국 후보자는 부득이 기자간담회라는 틀로 국민 앞에 섰습니다. 기자간담회는 자정을 넘기며 새벽 2시가 넘는 시간까지 장장 11시간 동안 이어졌습니다. 참석한 언론인들은 100차례가 넘는 질문을 통해 후보자 자질, 능력 검증에 나섰습니다. 조국 후보자는 기자들의 가감없는 질문에 따라 누구보다 겸손한 태도로 진솔하고 성실하게 답을 이어갔습니다. 이를 지켜보신 국민의 판단을 겸허한 마음으로 경청하고자 합니다. 후보자 본인도 참석한 언론인도 누구보다 늦은 시간까지 지켜보신 국민 여러분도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어제 기자간담회는 야당이 고의로 청문회를 무산시키며 후보자의 소명 기회를 박탈하고 나아가 국민의 알 권리를 심각히 침해한 상황에서 불가피하게 이루어진 것입니다. 후보자는 더 이상의 새로운 질문이 없는 상황이 될 때까지 장시간 연이은 질문에도 마지막까지 흐트러짐 없이 침착한 자세를 유지하며 중복되는 내용의 질문조차도 성실한 답변으로 이어갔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신 국민께서 판단하실 것입니다. 거듭 밝히지만 국회 청문회가 열리지 못한 것은 참으로 유감입니다. 의도적으로 청문회를 무력화시킨 야당의 공세적 비난은 적반하장입니다. 후보자 검증 권한을 스스로 차버린 국회의 자기 성찰과 점검, 이 역시 국민이 지켜보고 계신다는 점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